오케스트라 작업은 이거 구분부터 하세요. 게임, 시네마틱, 드라마, 영화 여기에 쓰이는 하이브리드 오케스트라 작업할 때는 그냥 무턱대고 작업하면 세월 많이 갑니다. 작업 속도 지체되고 곡이 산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이것부터 정하세요. 하이브리드 오케는 딱 두 종류입니다. 메인 테마가 있는 곡이냐, 메인 테마 없는 부기성 곡이냐. 메인 테마는 멜로디 하나를 정해서 그걸 소위 말해 돌립니다. 이 테마가 주인공입니다. 다른 것들은 이것을 보조합니다. 이건 실제 사용된 시네마틱의 프로젝트입니다. 이 멜로디 이렇게, 여기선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로 코드를 바꿔주기도 하고. 오케스트라라고 별거 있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하나씩 해나가면 돼요. 이걸 어떻게 확장해 가느냐, 이걸 보고 곡을 잘 썼구나를 결정하기도 합니다. 머릿속 벽을 깨고 자유롭게 해나가면 그게 잘하는 겁니다. 이 개념이 중요합니다. 곡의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곡을 확장하고 늘릴 수 있습니다. 이 기준을 안 잡고 진행하면 마지막에는 괴기스러운 곡이 나오게 됩니다.